우와! <laughs> 우와! 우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거의 팔뚝만한데? 일단 한번 올라가서 한번 보시죠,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도찐개찐 브라더스의 도찐개찐입니다. 네. 자, 저희가 첫 출조를 나오게 됐는데 저희가 도찐개찐이잖아요.
네.
네. 누가 도찐이고 개찐이죠? 형이 하자 했잖아.
<laughs>
<laughs> 네.
도찐이 하시죠?
제가 도찐. 자, 그럼 개찐.
네. 예, 개찐이 하겠습니다.
개찐, 네, 성입니다.
예.
그래서 도찐개찐 브라더스 저희 컨텐츠는 시골 하천에는 과연 무슨 고기가 살까를 주제로 저희가 오늘 어떤 활동을 할 거죠?
일단은 오늘 물고기를 좀 잡아서 맛있게 매운탕을 좀 끓여서 먹는 것까지 한번 진행하는 걸로 한번 해보실게요.
네. 매운탕에 뭐가 빠질 수 없죠?
술이죠.
그렇죠. 자, 저희랑 즐겁게 한번 물고기 한번 잡고 술 한 잔까지 같이 함께 한번 해보실게요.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고!
고고!
찐! 안 맞아. <laughs> 자, 빨리 출발하시죠.
네.
족대 전문가 개찐성의 지금 장갑 착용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장갑은 전문가임대도 2,000원짜리 준비했고요.
<laughs> 그런 거 얘기하지 마.
네. <laughs> 네네, 네네네.
가볼게요. 반대쪽으로.
자, 저는 그럼 물고기를 몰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아유, 하천인데도 물이 굉장히 깊네요. 자, 막 그냥 뛰어가면 되나요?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족대 촬영. 자, 엄청 제가 물고기를 몰고 있습니다. 자,
일도 없습니다.
전문가 맞나요?
아, 예.
<laughs>
예. 아, 없네요.
자, 저 허탈한 웃음 보시죠. 저 풀다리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기꼬이 가지고 저희가 좀 잡기에 어려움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장소로 한번 가보시죠. 제가 돌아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돌아서 한번 물고기를 몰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낮은 데로 갑시다. 네네.
자, 출발! 잡으시죠. 아니, 제가 몰아온 걸 좀 잡으셔야지.
아, 예, 왔는데. 아, 방금 앞에 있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땐 개찐성이 너무 착하셔가지고 마음이 여려서 일부러 물고기를 지금 다 놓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뭔가요?
예, 누치입니다, 누치.
누치! 야, 와, 엄청 물고기가 큰데 이렇게? 하천에?
가자.
거의 팔뚝만한데? 일단 한번 올라가서 한번 보시죠, 여러분.
우와. 이게 바로 누치입니다, 누치.
이야.
목과 물고기.
아, 먹을 수 있나요, 이거는?
먹을 수는 있는데 먹으신 분들이
네네. 어휴, 파닥파닥하네. 예.
그냥 맛은 좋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놈이 아닙니까?
근데 아쉽게도 이놈은 아니지만 일단 킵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킵해 놓기 위해서. 네, 그렇게 해놓으면, 오, 아이고, 아이고. 아가미 쪽으로 거니까 죽진 않겠네. 자, 오늘 첫 수확한 누치입니다.
좋습니다.
우와! 역시 개찐성! 또 뭔가 이거는?
이것도 동일하게 누치입니다, 누치.
누치인가요? 야, 누치가 여기 엄청나게 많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누치 친구가 두 마리가 됐습니다. 외롭지 않게 사이좋게 잘 놀고 있도록 해, 얘들아. 자, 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우와, 잡았. 한번 보여주시죠, 카메라. 이 정도면 매운탕 끓여 먹기 크기가 어떤가요? 딱 좋나요?
나쁘지 않죠?
이야, 여러분 아주 파닥파닥하니 그냥 맛있게 생겼습니다. 네. 자, 첨벙하고요. 요거 오늘 몇 마리 잡으실 계획인가요?
딱 우리가 먹을 만큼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100마리?
<laughs> 네, 오늘 100마리 잡으면 집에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 혼자 막 몰아보기도 하고. 네.
잡았습니다.
잡았으면, 오, 야, 역시 그냥, 야,
오, 벌!
보여주시죠. 네?
벌, 벌!
벌? 어디, 어디? 갑자기 여러분, 와!
벌!
여러분, <laughs> 긴급 상황. 벌이, 벌 저기 갔네요. 큰 벌. 와, 저기 보이시나요, 혹시? 날아가는 거? 물고기는 무서워하지 않는데, 벌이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laughs> 야, 여러분, 개찐성이 손으로 붕어를 잡았습니다. 붕어도 이거 매운탕 끓여 먹을 수 있나?
먹긴 한데 먹을 수는 있는데 원래 맛있는 물고기는 아닌데 통해서 먹어야 되는데.
오. 뭐?
오!
뭔가요?
참마자!
참마자?
참마자.
천마자.
네.
네, 물고기 종류 진짜 굉장히 다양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아, 이게 맛있는 물고기입니다. 이게 모래무지, 참마자.
오늘 고생했으니까 요거는 개찐성이 맛있게 요리해 주시면 제가 먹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야, 이제 온지 약 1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보면 붕어도 어느 정도 생겼고, 붕어도 어느새 생겼고요.
좀 더 잡고 보자.
네, 꽤 그래도 좀 됩니다, 여러분. 앞으로 좀 몇 마리만 더 잡고 저희가 좀 이제 떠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개찐성이 지금 주변에 족대질을 같이 하시는 분에게 가재 포인트가 여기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지금 가재 포인트를 계속해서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 사이에 제가 족대질을 해가지고 지금 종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물고기를 두 마리를 잡아놨어요. 이렇게. 네. 근데 저는 개찐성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네. 제가 사실 물고기를 잘 못 만져요. 네. <laughs> 먹을 줄만 압니다. 네, 일단 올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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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네, 살았어. 네, 아직 싱싱하게 <laughs> 살아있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네. 어휴, 깜짝 놀랐네. 자, 여러분, 저희가 한 2시간 조금 못되게 오늘 족대질도 한번 해보고, 모라도 보고, 그리고 또 손으로도 잡았던 생선들도 있고 해서 총 오늘 수확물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자,
제 얼굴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laughs> 가장 뿌듯할 건 아는 생선 중에 하나인데, 요건 어떻게 누치는 오늘 매운탕거리 들어가나요?
이게 저희의 대상 어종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거는 오늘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생하는 것으로. 자, 그럼 남아있는 게 <laughs> 한 10마리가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걸로 오늘 매운탕 가능한가요?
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 하고 이제 저희는 맛있는 매운탕을 요리해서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려주겠습니다.
자, 잘 가라 누치야. 안녕.
사는 거 맞죠? 네. 아유, 아주 그냥, 네, 잘 가는 게 보입니다. 자, 저희도 마무리하고 떠날 수 있도록 합시다.
네.
네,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 네, 저희가 하천에서 굉장히 물고기를 좀 많이 그래도 잡았지 않습니까? 가기 전에 사실 라면을 먹긴 했는데 사실상 오늘의 첫 끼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아, 너무 배고파 지금.
고생했네.
아, 진짜 고생 많았어.
진짜 따지 마.
바로 먹어도 되나요, 여보? 안주가 바로 있어야 되는데.
아, 바로 먹어도 됩니다. 네, 바로 먹어도 됩니다.
자, 그럼 저희 찐 하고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찐!
찐!
또 매운탕에는 빠질 수 없는 게 또 수제비죠, 수제비.
아, 정말 좋다.
저희가 기왕이 먹는 거 배도 고프고 하다 보니까 수제비도 넣어서 같이 한번 섞어서 먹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맛.
보이시나요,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 수제비 매운탕입니다. 자, 여기 오늘 잡은 가장 맛있는 물고기 천마자. 맞죠?
네, 천마자.
천마자.
수제비도 한번 먹어봐야지.
다 줘야지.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매운탕을 맛있게 한번 끓여서 먹어봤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여보?
어우.
이미 바닥밖에 <laughs> 안 남았습니다. 바닥밖에. 네. 아우, 정말 맛있게 먹었고, 우리 개찐 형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 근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가 또 나중에 정말 또 좋은 모습, 좋은 영상 많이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 도찐 개찐 정말 많은 구독과
좋아요.
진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